안녕하십니까. JTV 저녁 뉴스입니다. 현대중공업이 군산 조선소 가동을 중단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 지역 경제에 큰 손실이 우려됩니다. 현대중공업은 올해 말부터 내년 구월까지 군산 조선소에서 건조하기로 한 엘피지선 두 척의 물량을 울산 조선소로 넘기고 경쟁력 강화 차원에서 블럭을 조립해 선체를 만드는 군산 도크의 가동 중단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라북도는 현대중공업이 군산 경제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큼 구조조정을 반대한다며 현대중공업 본사를 대상으로 군산 조선소의 유지를 설득하기로 했습니다. 부안군 하수처리장 증설 공사 비리 사건과 관련해 김오수 전 부안군수 등 네 명이 기소됐습니다. 전주지검 정읍지청은 김 전 군수와 부안군 공무원 김모 씨, 김 전 군수에게 돈을 건넨 브로커 강모 씨 등 세 명을 구속 기소하고 건설업체 운영자 A씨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김 전 군수는 지난 이천십이 년 하수처리장 공사업체 선정 과정에서 해당 업체가 수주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청탁과 함께 육천만 원을 받고 담당 공무원은 공사 금액이 십억 원가량 증액되도록 알선해주는 대가로 구천오백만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정 폐기물을 매립해 문제가 된 익산의 한 폐석산 부근 일부 지하수가 먹는 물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익산시는 전라북도 보건환경연구원에 의뢰해 낭산면의 한 폐석산 주변 네 곳의 지하수를 분석한 결과 문제가 된 비소는 검출되지 않았지만 세 곳이 기준치를 벗어나 먹는 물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주민대책위는 이번 결과를 받아들이기 어렵다며 시료 채취 방법 등을 논의할 민관협의회를 구성해서 수질 검사를 다시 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를 많이 유발하는 석탄발전소의 증설을 중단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전북도의회 박재만 의원은 석탄발전소에서 많은 미세먼지가 나온다는 이유로 자치단체들이 증설을 거부하고 있지만 지난해 군산에서는 두 개의 석탄발전소가 증설됐다고 밝혔습니다. 박 의원은 지난해 군산시가 석탄발전소로부터 백오십이억 원을 지원받았지만 이는 석탄발전소가 그만큼 인체에 유해하기 때문이라며 전라북도는 석탄발전소의 증설과 신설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전주대대 봉동 이전에 반대하는 범완주군 공동대책위원회가 출범식을 갖고 강력한 투쟁을 선언했습니다. 공동대책위원회는 이 자리에서 완주군의 발전에 심각한 위기를 초래하는 전주대대 이전 계획을 철회하라고 촉구하고 오는 이십 일까지 국민들의 서명운동을 전개해 국방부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대책위는 전주시가 완주군의 동의 없이는 추진하지 않겠다는 공문을 보내왔지만 이전이 최종 철회 또는 백지화될 때까지 힘을 모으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에서 전북 도청으로 전입한 공무원들의 직급 또는 직위 승진이 많아 이전부터 전북도청에서 일하는 공무원들의 불만이 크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전북도의회 허남조 의원은 이천십사 년 송하진 도지사의 민선 육 기 이후 도청으로 옮긴 전주시 출신 공무원 가운데 삼 급 부이사관으로 승진한 공무원은 세 명, 사 급 서기관으로 승진한 인원은 다섯 명, 오 급 사무관 승진은 두 명이라며 전주시 출신 공무원들의 독식이 우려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허 의원은 또 열한 개 출연기관과 위탁 보조기관의 임직원에 전라북도와 전주시 공무원 출신이 많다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전라북도는 능력에 따라 공무원들의 승진 인사를 정할 뿐 이른바 측근 인사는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전라북도와 경상북도가 탄소산업과 철도, 도로 건설에 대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송하진 도지사와 김관용 경상북도지사는 오늘 전북도청에서 간담회를 갖고 지난해부터 함께 추진한 탄소산업과 철도, 도로 건설 사업에서 일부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며 앞으로 지역 정치권과 함께 국가 예산 확보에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와 경상북도가 협력 관계를 유지하며 함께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탄소산업 클러스터 조성과 전주 김천 간 철도, 무주 대구 간 고속도로 건설 등 세 가지입니다. 올 들어 처음으로 전북에서 일본 뇌염을 옮기는 매개모기가 발견됐습니다. 전라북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주 채집한 모기에서 일본 뇌염 매개모기인 작은 빨간집 모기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모기의 활동이 점점 활발해지고 있다며 야외 활동을 할 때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예방접종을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올여름 폭염 피해 환자가 스무 명을 넘어섰습니다. 전라북도는 올 여름에 남성 열여섯 명, 여성 일곱 명 등 스물세 명의 폭염 피해 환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열네 개 시군에 삼천팔백여 개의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일일구 구급차에 얼음팩과 얼음조끼 등을 탑재하고 있다며 폭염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꾸준한 지도 단속에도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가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상반기에 원산지 표시업체를 점검한 결과 원산지를 거짓 표시한 백사십삼 개 업체를 적발해 형사 입건하고 아예 표시하지 않은 쉰다섯 개 업체는 구백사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상반기에 비해 전체 위반 업체는 칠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원산지를 속여 형사처벌된 사례도 십이 점 육 퍼센트 늘어난 것입니다.
삼례 나라슈퍼 강도 치사 사건 재심 개시 결정에 대해 검찰이 항고를 포기해 재심 개시가 확정됐습니다. 전주지검은 오늘 입장 자료를 통해 즉시 항고를 하지 않고 향후 공판 과정에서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자세로 진실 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의 이 같은 입장은 진범 논란이 일었던 삼례 나라슈퍼 강도 치사 사건 수사 과정의 문제점을 사실상 인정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전북은 오늘 오후부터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모레 오전까지 이어진 뒤 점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우량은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입니다. 일부 지역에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가 넘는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서해안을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많은 비와 바람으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네, 잠시 뒤 방송될 JTV 여덟 시 뉴스 예고입니다. 현대중공업이 군산조선소의 도크 가동 중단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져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협력업체들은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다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군산조선소 가동 중단 계획에 지역 정치권은 곧바로 반발했습니다. 국민의당은 지금까지 현대중공업이 지급한 인건비만 약 이천억 원이라며 지역 경제에 찬물을 끼얹는 격이라고 우려했습니다. 하수처리장 증설 과정에서 뇌물을 받은 김오수 전 부안군수 등 네 명이 기소됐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 공사 비용을 크게 부풀려 계약을 맺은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전라북도와 경상북도가 지역 현안을 함께 해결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공동 현안인 탄소와 철도, 도로 분야에 대한 협력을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JTV 여덟 시 뉴스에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